자, 우리 멤버들 밀착하실까요? 밀착. 밀착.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후스턴! 에잇턴! 안녕하세요, 에잇턴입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볼하트 갈까요? 볼하트. 자, 꽃받침도 부탁드려요. 꽃받침. 자, 에잇턴 섹시한 포즈 갈까요? 섹시한 포즈. 자, 하나, 둘, 셋. 자, 다 같이 체리 피스 갈까요? 체리 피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